행복시민의 다짐. 나는 평범한 시민이었습니다. 나와 내 가족의 건강과 안위를 위해 살았습니다. 나는 행복학교를 만났습니다. 괴롭지 않은 것이 행복이고 틀린 것이 아니라 서로 다른 줄 알게 되자 지금 여기 나에게 행복이 찾아왔습니다. 이웃을 만나고 세상과 역사에 눈을 뜨면서 함께하는 작은 실천이 나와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나는 행복 시민입니다. 일상의 행동이 세상을 바꿀 수 있다는 믿음으로 행복한 수행, 행복한 기부와 나눔, 행복한 실천을 함께 하고자 합니다. 가정, 직장, 동네, 대한민국, 세계 곳곳에서 환경과 평화를 지키며 불평등과 차별을 넘어 행복으로 미래 문명을 열어가겠습니다. 우리는 행복 시민입니다.